자, 문제에서 영주 민수 중 적어도 한 명이 복도 청소를 할 확률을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적어도라는 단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체에서 둘 다 운동장 청소를 할 확률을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1에서 둘 다 운동장 청소를 할 확률이니까 일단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야 돼요. 근데 전체 경우의 수는 일단 6명이 3명씩 두 조로 나누어. 그러니까 조 짜고 분할, 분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6명을 3명, 3명으로 일단 조를 짜는 방법은 6C3 그리고 3C3 남은 3명 고르는 거. 그 다음에 여기 경우의 수가 이게 지금 숫자가 똑같잖아요. 3명, 3명. 그러니까 2팩분의 1로 나눠주고 이제 분배를 해줘야 돼요. 곱하기 2팩. 이게 바로 전체 경우의 수예요. 분할하고 분배하는 경우의 수예요. 그런데 영주랑 민수가 운동장 청소를 할 경우의 수는 어떻게 구하느냐면은 여기 복도, 여기 운동장 이렇게 있는데 영주랑 민수가 여기 자리를 차지했어요. 그러면 이제 남은 4명을 여기에 분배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사람이 1, 2, 3, 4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1, 2, 3, 4, 1, 2, 4, 3, 1, 3, 4, 2, 2, 3, 4, 1. 다 해서 네 가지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요거 분의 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1 빼기 얘 계산하면은 6, 5, 4, 3, 2, 1이니까 20분의 4. 그래서 1 빼기 5분의 1이라서 5분의 4가 되네요.